이천이십오 후회 없는 유후인 료칸 추천 베스트 오. 유후인 와라네코 노야도는 고양이들과 함께 보낼 수 있는 카페 공간이 별도로 마련되어 있는 료칸이에요. 한국어 안내문이 비치되어 있고 푹신한 매트리스가 깔린 다다미 객실 덕분에 편하게 머물 수 있는 곳이에요. 마키바노의 료칸은 부모님 모시고 꼭 가야 한다는 후기가 있을 정도로 만족도가 높은 곳이에요. 노천 온천, 가족탕 등 일본 전통 가옥을 체험할 수 있는 이곳은 특히 가이세키에 대한 평이 매우 훌륭해요. 이십사 년 삼월 오픈한 신상 료칸 라쿠유는 개별 노천탕을 포함하고 있어 더욱 매력적인 곳이죠. 유후인역까지는 송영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어 짐이 많더라도 걱정 없이 이동할 수 있어요. 오야도 이치젠 료칸은 정원을 단독으로 사용할 수 있는 객실이 있어 프라이빗한 여행을 추구하는 분들에게 추천해요. 특히 온천수가 매우 뛰어나다는 후기가 많은데 피부가 보들보들해져서 효과를 톡톡히 누릴 수 있다고 해요. 다양한 컨셉의 다다미 객실을 보유한 유후인 호테이야는 객실마다 디자인과 풍경이 달라서 취향에 따라 선택하기 좋아요. 이곳은 공용탕부터 개별 온천까지 잘 관리되고 있고 공용탕은 예약 필요 없이 방문할 수 있답니다.